어, 어, 이 차별금지 얼마나 나쁜 법인지를 그 우리 교회 지도자들이 나서서 이것을 부각시켜가지고 어, 차별금지법은 당연히 이제 폐지가 되는 것이고, 예, 차별금지법이 문제가 아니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국가인권, 어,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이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어져서 각 부처에 시달됐는데 이것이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어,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동성애 성행위 교육을 하도록 지침이 다 내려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면 그것이 의무교육이 돼가지고 그걸 거부할 수가 없어. 그거를 반드시 교육을 하도록 돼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거부하게 되면 처벌을 받는다. 선생님이 처벌을 받아. 그걸 거부하는 선생님. 어, 근데 그, 그런 법이 차별금지법이잖아요. 그리고 어, 어, 남자가 남자끼리 결혼하는 것을 부모님 입장에서 반대한다. 그러면은 그게 차별이고 혐오라고 그 처벌하는 게 차별금지법이잖아요. 근데 이것을요, 어, 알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어, 지금 선거운동 기간이에요. 제가, 어, 지금 계속 그 선거 유세 차량에, 어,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 마이크를 잡고 연설을 하는데, 제가 거기서 계속 연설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지금 목이 다 쉬었어요. 근데 얼마나 이게 효과적이냐면요. 거기에, 어, 원앙마을에 가보니까 그 장터가 열렸더라고. 장터가 열리니까, 어, 민주당, 뭐, 국민의힘, 어, 뭐, 구청장 후보, 시의원 후보, 또 뭐, 구의원 후보 또 둘, 어, 민주당에서도 국민의힘도 다 와요. 그러니까 그 운동원만 해도요, 막 그 수십 명 되는 거야. 어? 운동원만 해도, 피켓 들고 있는 운동원만 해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장태, 어, 그 뭐 사러 온 사람, 장사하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어, 그런 장소를 선택해서 하는데 하루에 한 번 활동 활동이에요. 그렇게 굉장히 그 유세 현장을 포착해서, 어, 그거 하는 것이요, 쉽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이, 그, 그런 현장에 쫓아가서 보면, 어, 여기는 민원이 발생되는 지역이라 못한다고 해가지고.